네. 혹시 누나 매운 거 괜찮아요? 혹시 누나 매운 거 괜찮아요?
자꾸 누나라고 해.
아.
Get on my level.
누나 뒤에 너무 애기 같아.
<laughs>
너무 귀여워요.
뭐야, 선배님.
아, 진짜 죄송해요.
심장이 떨려서 춤을 못 추겠어요. 춤만사. 안녕하세요, 아이키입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연신내에서 이분들을 만나게 될 줄은 제가 상상도 못했거든요. 이 두 분에게 이 맛있는 음식을 대접을 해주고 싶어서 오늘 만나게 되었는데, 왜 군침부터 돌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지금.
<laughs> 배고프시죠?
<laughs> 네, 제가 입으로 어제부터 한 6시 먹다가 계속 안 먹었어요, 오늘 때문에.
아, 예. 진짜요?
네. 엄청 맛있다고 들었는데.
저 인사 먼저 할게요.
그러니까 인사도 안 하시고 지금
네.
맞네요. 아.
배고프다고 <laughs> 지금.
<laughs> 하나, 둘, 셋, 웨이비.
<laughs> 안녕하세요. 웨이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웨이비 샤오쥔입니다.
안녕하세요, 웨이비 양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우선 여기까지 초대를 한 이유가 있어요.
이거 중국집인데요?
맞아요. 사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오늘 또 왔잖아요. 여기가 완전 맛집이거든요.
아,
기대 많이 됐네요.
네, 그럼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
네, let's go.
네네, 좋아요, 좋아요.
예.
뭐 먼저 들어가요. 네.
아, 예.
원래 중국 음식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해요. 저는 전생에 중국 사람이었습니다. 고향의 음식을 먹는 그런 정도로 너무 잘 맞아서. 네.
여기 다 있지 않아요?
여기 사실 메뉴가 진짜 많은데 도전을 오늘은 좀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두 분의 취향대로 한번 골라주시면 제가 한번 따라가 볼게요.
네.
좋아요. 네. 혹시 누나 매운 거 괜찮아요? 혹시 누나 매운 거 괜찮아요?
아, 자꾸 누나라고 해.
아, <laughs> 선생님.
아, 완전 좋죠. 아, 아니야, 아니야.
다른 아티스트 어떻게 불러요?
선생님.
그냥 뭐 아이키님 뭐 이렇게 하는데 사실 저는 그거보다 편하게 그냥 누나라고 하는 게 좋고 그냥 편하게.
누나 주세요. 네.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아, 너무 너무 좋아.
<laughs> 네, 누나예요. 네. 香辣鸡块. 아, 鸡块. 이거 원래 이름은 辣子鸡라고 하는데. 네, 그죠.
辣子鸡우리는 香辣鸡块라고 해요.
辣子鸡. 아, 중국어 会讲中文吗？
会讲中文。
에? 우리 중국 사람인데 뭐.
중국어 아, 会讲中文。
우리 中文。
아니 뭐 지금
你有比较就是推 荐的菜？
중국어 좀
저 빼고 얘기하고 있어요.
哦，
我们家有名的是辣炒肝하고孜然羊肉。
孜然羊肉是吧？
龙虾。
龙虾。
龙虾尾가재꼬리.
네네네.
있어요?
예.
그거는 하나
와, 미쳤다.
그리고 그 매운 바지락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오, 매운맛이랑! 저 이거 진짜 최애예요.
저 이거 맥주 먹으면서 <laughs> 진짜.
아, 진짜? 그럼 맥주 한 잔 괜찮으세요?
드실 거예요?
저는 원래 그 물 마시듯이 마셔가지고.
그러면 드실까요?
괜찮아요? 그럼 맥주 한 잔만.
네.
네.
왜냐면 솔직히.
뭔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맥주 먹어도 네, 먹어도 되는데, 네.
네, 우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다음 촬영이 어떤 촬영이에요?
음주하는. <laughs> 그냥 술 마셔요.
아, 음주하는 거?
네.
그러면 음주를 미리.
그럼 미리 풀리고, 네, 웜업하고, 네.
미리 웜업.
아, 혹시 그럼 주사 있어요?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건 아니잖아.
이런 거는 없고, 근데 이제
말 엄청 많아요.
말이 많은 스타일.
네.
근데 사실 우리는 토크 방송이니까 말이 많으면 좋으니까.
네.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요.
네네네.
그럼 찌란양고기랑 매운 바지락이랑 롱샤웨이 하고 하얼빈이 있나? 하얼빈 하나 주세요. 아니 근데 아무튼 너무 반갑고 알고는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만나게 될 줄 꿈도 못 꿔봤어요.
저희도 신기해요.
네, 우리도 뭔가 스타 만나는 느낌?
아, 뭐야!
네네네네.
왜 이래!
엄청 많이 봤어요.
내가 살게 오늘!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나.
<laughs>
아, 왜냐면 그때 그 프로그램 엄청 떴잖아요. 사실 우리도 연습실에서 보고 있거든요. 와, 진짜 잘 춘다 이렇게.
끼
아, 두 분 다 춤을 또 잘 추시잖아요.
샤오쥔은 MC 하고 있잖아요. 애프터쇼 MC. 그래서 이제 챌린지 이런 거 많이 배워야 돼요.
나 이거 봤어요.
네, 어떤 거요?
이거.
No, no, no.
아, 이거 되게 잘하던데?
아. No, no, no. 아.
원래 그런 좀 재미있는 그런 코드 좋아해요?
재미있는 것보다 킹 받는 거 좋아해요. <laughs>
아, 킹 받는 거. 근데 항상 보니까 샤오쥔은 뭐 이렇게 왑 이거 할 때도 이러다가 마지막에 막 <laughs> 이렇게 하던데?
아, 네네네. 저는 항상 다른 사람보다 다르게 하고 싶어서 더 재미있게.
그러면은 그 팀 내에서도 해피 바이브예요? 샤오쥔이?
맞아요. 그리고 되게 성격이 너무 좋아서 이제 얼마나 놀려도 화가 안 나는 스타일. 근데 이제 딱 우리도 알아요. 언제 선 넘는 거.
<laughs>
왜냐면 이제 선 넘으면 바로 그 얼굴가 심각해져요.
그쵸?
그때는 아, 야, 그만, 그만.
그만 그만하고.
<laughs>
그러면은 양양은 어떤 포지션이에요? 그 팀 내에서?
제가 막내거든요, 막내요. 근데 완전 큰 형처럼, 제일 큰 형처럼 살고 있어요.
오히려 여기가 좀 동생 같은 형이고.
맞아, 맞아, 맞아. 오히려 막내 같아요.
근데 이제 멤버마다 다른 것 같아요. 샤오쥔이랑 같이 있을 때, 왜냐면 우리 이제 연습생 같이 겹치는 시간 제일 길었어요. 그래서 형 느낌보다 좀 친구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샤오쥔도 형 안 불러요.
안
<laughs> 아,
이제
불어요, 안 불어요. 네.
형이라고 안 하고.
네.
그냥 샤오쥔.
한 살 차이잖아요, 그쵸?
맞아요.
아, 오, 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원래 막내 가야 되는데. <laughs>
아니, 그 캐릭터 있잖아요.
아, 이렇게, 캐릭터 있으니까.
젠틀맨 캐릭터. 네.
우와!
Oh my God.
나왔다, 나왔다.
아, 진짜 어제 밥 안 먹는 게 다행이.
잠깐만, 지금 약간 사투리 쓴 것 같은데?
에?
어제 밥 안 먹는 게, 밥 안 먹은 게 잘한 것 같다.
<laughs> 아, 어제. <laughs> 혹시 누나 이제 또 다른 아이돌 나왔어요?
그래도 꽤 많이 나오셨는데 제일 잘생기신 것 같아요.
아, no, 아, 요.
진짜로.
원래 한국어 있잖아요. 그거 잘생긴 사람 오빠이다.
잘생긴 사람이 오빠다?
네.
아니, 이상한 플러팅만 배운 것 같아, 양양이.
아,
끼쟁이야, 끼쟁이. 근데 여기 진짜 약간 로컬 느낌 나는 게 저희 촬영해도 뒤에서 아무도 신경을 안 써.
반갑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우, 2시부터 처음인데요?
와. 이제 다음 컨텐츠 진짜 <laughs> 재밌게.
재밌겠다.
진짜 재밌을 거예요.
<laughs>
자, 이제 맥주 한 모금 했으니까 얘를 잡숴봐.
Oh my god.
너무 맛있게 보여. 와. 나 딱 이거 봤는데 이거 맛있게 보여 진짜. <laughs> 아니 나 진짜.
<laughs> 아, 진짜 동생 같아.
고마워요.
어때요, 지금 맛이?
잠시만요.
응. 진짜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해야 돼.
뭔가 흑백 요리사 같아 지금.
어, 흑백 요리사. 약간 even한지 타이트한지. 안 죄송합니다, 안 죄송합니다.
초딩은 맛있다. 근데 맛있다.
초딩 입맛이다. 근데 와, 맛있다.
아, 그래 맛있어요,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럼 백종원 선생님 성대모사 하실 수 있어요?
아, 어려워요, 저는. 저는 이런 거는 너무 어려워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어, 울 것 같아, 울 것 같아.
사실 데뷔 때부터 그런 거 있잖아요. 항상 뭐 개인기 이런 거 보여줘야 되는데
아, 힘들어, 힘들어.
저희 없어요.
우리는 진짜 없어요. 그래서 만들어야 되는데 재미없나 봐요. 근데 샤오쥔 하나 있어요.
뭐?
그 Angry Bird 알아요?
아, 그거 재미없어.
앵그리버드 알지?
재미없어.
저 앵그리버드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요?
네.
Angry Bird, Angry Bird.
저 데뷔부터 지금까지 엄청 많이 했었어요.
많이 했는데 지금까지 안 뜬 거 보면 진짜 재미는 없나 봐. 아니, 근데 혹시 모르니까 오늘 터질 수도 있지.
아,
화이팅!
사람도 있는데요.
괜찮아, 괜찮아.
아, 이제 우리 신경 안 써, 우리 신경 안 써.
<clears throat> 재미없잖아요. 진짜 항상 할 때마다 이런 반응 되지. 앞으로 안 할게요, 진짜.
이런 거구나.
우와.
아, 이게
小龙虾，龙虾尾，龙虾尾， 哇，好香。
와, 벌써 좋아요.
어떻게 먹는지 좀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
한번 봐봐요. 아.
<laughs>
<laughs> 원래는 만약에 <laughs> 이렇게 빨고 그냥 땡기면 돼. 이거예요. 성공.
응?
네. 우와. 맞아요. 맛있어요. 우와.
아, 근데 진짜 맛있다. 근데 이제 곧 신곡 나오잖아요, 그죠?
아, 네, 맞아요.
지금 다 끝났어요. 이제 네. 이번에 Frequency라는 노래 있는데 우리 웨이비 완전 힙합에 처음 시도한 것 같아요.
어, 진짜?
네.
근데 너무 기대되긴 해요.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laughs> 진짜
아니, 입 터졌네, 입 터졌어.
네. <laughs> 찍고 있어요.
뭔가 열심히 먹고 있어요.
나이 들었어요.
진지한 얘기를 하는데.
아, 네.
그럼 평소에는 뭐예요?
게임도 하고 이제 그냥 시간 있을 때 고양이랑 같이.
아, 맞아. 두 분 다 반려견, 반려묘 있죠?
강아지랑 고양이.
아, 너무 귀여워. 와, 진짜 귀여워. 국룰인가 봐요. <laughs> 배경화면에 해놓는 거. 아니, 근데 둘 이미지랑 또 비슷해요. 있어요.
그거랑.
너무 닮았어.
근데 저는 어떤 상 같아요? 어떤 사람이 고양이 상도 얘기하고 강아지 상도 있어요.
아, 근데 그런 느낌은 들었어요.
어렵죠, 이거.
여자로 태어나도 진짜 예뻤을 것 같은 느낌.
근데 저희 몇 번 컨텐츠 찍을 때 가발 쓰고 여자 한 적 있는데 양양 했을 때마다 진짜 때리고 싶었어요. 진짜.
되게 킹받게 예뻐요.
너무 너무 긴 받았어, 진짜. 아.
아, 너무 예뻐서?
킹받게 예뻤어요.
<laughs>
그러면 만약에 내가 여자였으면 사귈 수 있을까?
No, no.
아, 뭐야! 제가 잠깐 빠져드릴게요.
맞아, 있어줘요. 예, 어색해요. <laughs>
근데 나 궁금한 게 있어요. 강원도에 양양이라고 있거든요?
와, 또 나온다. <laughs>
그 혹시 강원도를 겨냥하고 양양이라고 한 거예요? 아니면은 원래
원래 양양인데 이제 한국 와서 버스에 양양 쓰고 있거든요.
우리
그래서 제가 에? 이거 무슨 뭐 팬 차인가?
<laughs> 그 엄청 유명한 관광 지역이거든요.
팬 버스인가? 네, 많이 가봤어요. 서핑하고 커피 먹고.
아, 양양이 양양 가서 진짜.
양양 너무 좋아해요.
양양 좋아요. 저희도 양양 좋아요.
나중에 그런 광고 있으면 양양 찾아주세요.
양양 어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그럼 한번 이제 가볼까요, 저희? 오케이.
네.
춤만사. 저희 근데 노래 제목이 뭐예요?
Frequency.
Frequency 무슨 뜻이지?
라디오 중에 그 이거 있잖아요.
주파수? 주파.
주파수, 아 주파수. 우리 처음에는 몰랐어요.
오.
근데 그래서 처음에는
아니 뭐 잠깐만. 먼저 한번 보여줘요.
아 오케이, 그 음악 한번.
오.
아, 같이 있어야 돼. <laughs> 아, 뭐 여기 있다가는 우리 그거 프리스타일 준비해야 돼.
네, 저희 비슷한데.
네.
<laughs>
네, 이거 바로 우리 케미예요.
아, 너무 오랜만이에요.
아니 이런 아이돌 처음이야. 아, 여기 있다 뒤에 이렇게.
진짜요?
아, 인간적이야. 처음에 후루룩 이거예요?
네, 폰트입니다.
오, 이거 되게 멋있다.
그냥
아, 다리는 이렇게.
네. 하고 이제 손은 처음에 이거 하고 네, 다리는 이거.
후루룩. 네. 응. 이렇게. 아니 뭐 놀러 오셨어요?
따따따따따.
왜 같이 안 해요? 아, 디테일 담당이구나.
아니요, 양양 잘해. 네,
예.
아, 오케이.
네, 양양 잘해.
한번 노래 불러줘. <laughs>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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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对对对，not my part. 가사 몰라, not my part.
잠깐만, 가사 모른다고요?
제 파트 아니에요. <laughs> 이거 오 파트 아니에요. 이거 개인 파트예요.
<laughs>
Boom boom shake then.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프리스타일 하면 돼요.
아, 맥주 너무 많이 먹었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두 번만 더 하면 딱 올 것 같아.
오케이, 양양 한 번, 내가 한 번.
와, 진짜 한국 사람 다 됐어. 춤만사.
여기 좋아요?
네, 여기 약간 골목 vibe. 살짝 경사니까 이거 하면서 이렇게 <laughs> 조심해요.
주차.
아, 아니요, 후진이에요.
누구 먼저 얘기했어요?
이거요.
Yeah, we make it pop off, 한계는 knock up.
와.
Wow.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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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너무 좋았어.
오, 좋은데요?
Yes.
너무 좋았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Frequency 마지막으로.
저.
네, 이 Frequency 우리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시고 누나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 봐요.
웨이비 사랑합니다. 다음에 봐요.
Yeah, we make it pop off, 한계는 knock up. 방향이 어딘지 잘 알고 있어.